안녕하세요, 편집자 보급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 사장님께서 저에게 숙제를 하나 내주고 가셨습니다. 오늘 십이월 이 주차 업데이트 뉴스 나왔고요. 간단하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뉴스 십이월 이 주차 신규 혈맹 레이드 발라카스의 분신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무한카메가 있었는데 무한카메 줄 때 발라카스 분신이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았죠. 아니 근데 웬만한 혈맹에서 린드비오르도 못 잡는 판에 발라카스 뭐 볼 거 있겠습니까? 자세한 내용은 발라카스 레이드 사전 안내가 있다고 하는데 잠깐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발라카스 분신 레이드 사전 안내 해가지고 멋있게 또 발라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혈맹 참여 등급은 십구 레벨 이상 참여가 가능하고요. 소모 제한은 열쇠가 열 개 들어간다고 합니다. 난이도는 신화네요. 린드비오르보다 굉장히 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요 보상으로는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하고요. 주요 몬스터로는 발라카스의 분신, 보스가 나오고 지옥의 문, 하수인을 소환하는 포탈이 있고 거기에서 나오는 하수인들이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핵심 스킬 해가지고 나오는 게 광역 브레스, 맵 전체를 불태워버리는 강력한 범위 스킬이고요. 몬스터가 꾸준히 계속 소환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주받은 혈흔이라고 해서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군을 공격하는 데스나이트로 강제 변신을 시킨다고 하네요. 필드 보스 중에 화데스도 강제로 다른 변신을 시키는데 이거는 또 아군을 공격하는 데스나이트로 강제 변신을 시키나봐요. 자, 그리고 신규 혈맹 레이드 런칭 기념 이벤트 해가지고 레이드 입장 열쇠 감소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오 단계까지는 하나고 안타, 파프, 린드비오르, 발라카스 그리고 샌드원까지 열쇠 두 개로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가지고 업데이트 두 번째 클래스 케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 역시 광전사로 넘어가는 그런 분들이 별로 없었나봐요. 아마 그래서 클래스 케어가 추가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전설 스킬 중에 핵심 스킬을 찍을 수 없게 해놓은 것이 이번에 무소과금 분들이나 유학을 원하셨던 분들이 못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클래스 케어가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 통해서 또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업데이트 세 번째 혈맹 레이드 이벤트 해가지고 십이월 칠일 정기 점검 후부터 십이월 이십일일 정기 점검까지 아까 말씀드렸던 차원의 열쇠 개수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자, 업데이트 네 번째 이천일 선물 상자를 획득하라. 어, 발라카스 둥지 탐험이라고 해서 어, 시련 던전이 또 추가가 됩니다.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십사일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하고요. 잠들어 있는 발라카스가 깨지 않게 이천일 선물 상자를 열고 경험치와 보상을 획득해 보세요. 등장 엔피씨로는 거대 명예 코인 뭔가요? <laughs> 명예코인이 몬스터인가요? 이놈을 처치하면 명예코인 이백 개 준다고 하고, 모든 엔피씨를 처치하면은 명예코인 이천 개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마 타이탄 스턴 이걸 사용해서 잡는 것 같습니다. 최종 목표 상자 이천일 선물 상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까면은 경험치랑 이천일 선물 상자가 들어있는데, 또 이 상자를 까게 되면은 이러한 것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래쪽 세 개 중에 하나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업데이트 다섯 번째, 기르타스 유일변신 획득 축하 이벤트 해가지고 첫 번째로는 기르타스의 분신 처치, 이것도 시던인 것 같은데 어, 저번에 나왔던 시던이랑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칠 일부터 십사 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경험치, 코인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르타스를 또 뽑았으면 또 동상으로 나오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칠 일부터 십사 일까지 일주일 동안 나온다고 합니다. 기존에 타이탄 동상이 있죠. 근데 타이탄 동상이 십이월 이십팔 일까지인데 아마 이번 점검 후에는 이 타이탄 동상이랑 기르타스 동상이랑 같이 있을 것 같습니다. 버프가 아마 중복이 되겠죠. 아, 그리고 푸시 보상도 준다고 하네요. 십이월 칠일날 열 시에 이제 발송된다고 하고요. 아이나사드 축복 오천 개, 축하 선물 상자까지 들어있는데, 유일 변신을 뽑으신 분이 데포로주 일 서버 탑 도규리님이라고 나와 있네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자, 업데이트 여섯 번째, 산타의 특별한 선물. 어, 산타가 되어주실 용사님을 찾는다고 하는데 십이월 칠일부터 십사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기란마을의 연말 기부 모금을 위한 산타 엔피씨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산타한테 따뜻한 마음의 별 구매해가지고 뭐 기부에 참여하고 기부천사 호칭을 획득하라고 하네요. 기부천사 호칭을 받으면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삼 퍼센트, 그리고 축복 소모량 감소 오 퍼센트 버프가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 일곱 번째, 기르타스 서버 최초 신화무기 획득 축하 이벤트 십이월 칠일 정기점검 후부터 십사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십이월 칠일날 열 시 신화무기 등장 축하 선물 상자 또 푸시로 발송된다고 합니다. 아이나사드가 삼천 개, 어, 축하 선물 상자 또 요렇게 준다고 하고요. 기르타스 서버 최초 신화무기 획득을 기념하여 이벤트 기간 동안, 어, 또 동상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잠깐만, 이번 주 그러면은 동상이 세 개인가요? 자, 그러면 타이탄 버프 동상, 그리고 기르타스 버프 동상, 신화무기 등장 기념 버프 동상까지 해가지고 동상 세 개가 마을에 세워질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동상이 전부 다 중복 적용이 돼서 사용할 수 있겠죠? 어, 있을 겁니다. 텐텐텐님, 어, 축하드립니다. 자, 업데이트 여덟 번째, 대한민국의 기적 특별 푸시 보상 태극전사의 투혼 상자가 십이월 칠일날 열 시에 푸시로 발송된다고 합니다. 어, 십이월 칠일날 푸시 되는 게 맞네요. 이 상자 안에는 신비 변신 인형 뽑기팩이랑 스킬카드 뽑기팩까지 들어있다고 합니다. 수령은 당일날 밤 열두 시까지니까요. 어, 모두 다 잊지 마시고 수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아홉 번째, 리니지M 이천일 기념 특별보상 및 상품. 아, 벌써 이천일 됐나요? 참 오래도 했다. 어, 특별 푸시도 주는데 이거는 십이월 십일일 날 열 시에 우편으로 발송된다고 하고요. 여기 상자 안에도 마찬가지로 신비 뽑기팩, 스킬팩, 코인 상자, 축복가루, 이천일 기념 케이크까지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리니지M 이천일 기념 특별 아데나 패키지. 아, 이거 좀 기대되는데요. 십이월 십일일 영 시부터 십이월 십사일 정기 점검 전까지 아데나로 구매가 가능한 패키지고요. 누구나 살 수가 있습니다. 계정당 일 회 구매 가능하니까요. 꼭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있네요. 그림리퍼 발록 서버는 제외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구성품이 좀 다르게 해서 주지 않을까 싶은데, 어, 바로 예, 그림리퍼 발록은 따로 이렇게 있네요. 구섭은 최상급인데 그림리퍼 발록은 신비 카드팩입니다. 그것만 다르고 나머지는 똑같네요. 자, 그리고 이천일 기념 배지 이벤트 컬렉션, 영국 컬렉션이고요. 축복 소모량 감소 이 퍼센트, 축복 충전 보너스 이 퍼센트 예, 증가하는 컬렉션입니다. 자, 업데이트 열 번째 혈맹 월드 서버 이전. 뭐 이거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수요일 여섯 시부터 금요일 여섯 시까지 예, 혈맹 이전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캐릭터 월드 서버 이전도 마찬가지로 금요일 여섯 시부터 토요일 밤 열한 시까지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업데이트 열두 번째 신규 상품 안내, 기란성 상인의 교육품. 어, 스킬팩이랑 드다를 주네요. 아우, 다행입니다. 이거 우리 사장놈은 안 살 것 같아요. 요즘 사장놈이 문양 초기화만 있으면 무조건 사는데, 어, 안 들어있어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제 월급 지킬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클라인의 코인 보급 패키지, 이것도 칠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판매를 한다고 하고요. 가성비는 모르겠어요. 우리 사장놈이 가성비 분석은 따로 영상 제작해서 올릴 것 같고요. 그림리퍼 발록도 판매를 하는데 여기는 구성품이 신비팩으로 들어가 있네요. 카드 합성 포인트 주문서 선택 상자도 들어가 있고요. 자, 클라인의 증표 제작 리스트 해가지고 요렇게 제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증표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성장제와 선택 상자 안에는 이런 구성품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굉장히 좀 많은 내용이 있었는데 우리 사장놈이 살만한 패키지가 없다는 거에 굉장한 안심을 하고 있습니다. 개꿀이고요. 사장놈이 풀 패키지 구매하면은 제 월급이 일주일 뒤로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안심이 되네요. 여기까지 시켜서 하는 업데이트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편집자 채널도 있습니다. 어, 가끔씩 사장놈 썰도 풀 예정이고요. 유튜브에 보급이라고 치면은 나오는 채널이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구경 좀 해주세요. 여기까지 편집자 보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업데이트 뉴스 때 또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